이어서 계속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요 로라 메르시에 여름 컬렉션 진짜 너무너무 예뻤는데 좀 너무 아쉬웠던, 그 마케팅이 너무 아쉬웠던 그런 브랜드였고요. 컬렉션이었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리오엘리 크리스탈 뮤즈 블러셔, 요거 코랄 피치 컬러예요. 요 색상도 되게 예뻐서 저는 작년에 진짜 이거 많이 발랐어요. 제가 로라 메르시에 그 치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거를 진짜 뚫고, 이게 가격이 이게 몇 배 차이예요, 이게. 3배예요, 3배. 이거 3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굉장히 예뻐서 자연스럽고 펄 없고 이래서요. 되게 이제 누구에게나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색상이고, 그리고 아까 빠뜨려 먹은 거, 이건 조금 이따 갈까요? 그 다음에 이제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제가 요렇게 3개 제일 생각이 많이 나요. 좋은 제품들도 많이 썼고, 그 다음에 마음에 안 드는 제품들도 많이 썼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특히 마음에 들었던 거 요것들. 첫 번째로는 요거는 파이버윅 원래 이제 나왔던 거에서 버전 업 돼서 엑스트라 롱 제품이 나왔고요. 이게 솔이 원래 거랑 달라요. 원래 거는 총알 모양인데 이거는 이렇게 좀 굉장히 형용할 수, 형, 그 뭐야, 설명을 할 수 없을 만한 그런 이상한 모양인데 이게 되게 잘 올라가고 잘 발려요. 이게 되게 좋았고, 조금 더 길어지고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 진짜 완전 이렇게 길어지는. 그 다음에 그냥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굉장히 예쁜 버처스 드라마 마스카라 랑콤 제품. 이거는 가격이 너무 세긴 한데 진짜 괜찮은 제품이긴 해요. 굉장히 좋아했고, 그 다음에 요거는 메가홀릭 왁스컬 키퍼 마스카라인데요. 워터프루프 제품이고, 이거는 특이한 게 2D 마스카라라고 해서 이게 지금 여기 액이 묻었는데요. 이거 이쪽에는 지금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솔이 없고 요렇게 요렇게 솔이 있어요. 그래서 빛과 그 솔의 중간을 정말 장점만 딱 모아놓은 듯한 그런 마스카라고요. 발라보면 진짜 이 제대로 된 볼륨을 느낄 수 있을 만한 그런 제품이라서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 바르고 있다 보면요, 저처럼 유분기 심한 눈에는 조금 번져요. 조금 번지는데 용서될 만한 그런 제품이었고, 그리고 제가 또 설명 안 드린 게, 작년에는 이제 제가 요렇게 네일을 제가 원래 OPI를 되게 좋아하고 스킨푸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작년에는 스킨푸드는 진짜 거의 손 뗐고요. 더 이상 더 이렇게 더 나아지는 것 같지는 않고 계속 이상한 것들만 나와서 그냥 그거 살 바에 그냥 하나, 두 개 살 바에 좋은 거 하나 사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계속 OPI를 달리다가 작년에 처음으로 이제 누바 제품을 알게 됐어요. 지금 요거 보이시죠? 제가 내려놓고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제 제가 산 <laughs> 극소수의 두 가지 색깔 제가 지금 바르려고 들고 왔어요. 요거는 핑크 색상이고 Blushing Bride FM 120 컬러고요. 요거는 누바의 엣지 엄버 NPC 303 컬러예요. 누바가 되게 불투명하면서도 되게 맑은 컬러감이 굉장히 예쁘거든요. 그리고 손에 발랐을 때에도 이 색깔 뭐야? 라고 물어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그런 컬러고요. 저는 진짜 이거 되게 누바 요번에 만나보고 진짜 되게 감동을 했었던 브랜드라서 이때까지 왜 몰랐냐면서 왜 OPI만 고집을 했냐고 막 그렇게 구박을 했었던 그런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그런 누바고요. 그리고 제가 한 번씩 프로랑스 제품들 소개해드리잖아요. 되게 가격도 합리적이면서도 제품력도 굉장히 좋은 제품들로 가득한데요. 거기에서 그 제품들 중에서도 틴트도 굉장히 좋은데 지금 제가 틴트를 어디다 뒀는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여기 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오렌지 색상, 요거는 핑크 색상인데요. 굉장히 은은하고, 제가 지금 여기 입술에 바른 게 여기 핑크 색상이에요. 되게 옅게 발랐는데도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죠. 저는 요 틴트 정말 되게 잘 썼고 되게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이고요. 프로랑스 제품들 중에 또 제가 정말 의도치 않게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거는 그냥 이게 주인공이 아니었는데요. 제가 이걸 써보고 <gasps> 완전 완전 반해가지고 진짜 완전 아끼면서 쓰는 <laughs> 그런 제품이거든요. 허니씨 네일이고 803 백색 컬러예요. 저는 이렇게 한국말로 이거 이 컬러 이름 써놓는 거 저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예쁘잖아요. 백색 요거는요. 말 그대로 진짜 완전 화이트 컬러이죠. 우리 그냥 종이라든지 아니면 옷에서 볼 수 있는 새하얀 색깔, 그 색깔인데 그런 색깔 치고 부드럽게 발리는 거 저 절대 못 봤거든요. 비싼 거에서도 진짜 만족스럽지 못할 정도였는데 이 제품은 이상할 정도로 되게 잘 발리고 붓도 넓어서 한 번에 쓱쓱 바르기에도 좋고, 그다음에 한 번만 발라도요 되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발리면서 뭉치질 않거든요. 근데 두 번 바르면 다른 거 네 번 바른 정도의 그런 깔끔한 컬러를 내줘서 전 진짜 이거는 흰색 컬러 찾으신다면 이거 꼭 써보세요. 저는 흰색 그거 막 싼 것도 사보고 비싼 것도 사보고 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저 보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이거 한번 꼭 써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프로랑스 아트 매니큐어예요. 요게 이제 크랙 컬러인데요. 요거는 펄 들어있는 07 바다 색깔이고, 요거는 02 옐로우 컬러예요. 요거 이제 제 리뷰를 보셨죠? 여기 이제 이렇게 바르면 밑에 컬러랑 이제 대비해서 되게 예뻐지는데, 다른 제품들을 발랐을 때보다 요 제품들, 요 프로랑스 크랙 컬러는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딱 갈라지면서 다른 여기 밑에 있는 컬러를 끌고 올라가지를 않아요. 이게 이제 아무리 말리고 해도 어떤 것들은 너무 이제 바르면서 이렇게 녹아내리면서 이렇게 막 잡아당기는 듯한, 그래서 살색이 막 비치고 이렇게 안 예쁘게 갈라지는 게 있는데, 이건 되게 예쁘게 갈라져서 아마 발라보시면 되게 마음에 드실 만한 그런 네일이고요. OPI나 누바나 다 좋은 제품들이니까 추천을 안 해드려도 다 좋은 건 아실 거고, 제가 또 특별히 좋아하는 제품은 이 제품 이제 샘플인데요. 원래 이제 요만 이렇게 튜브만 요런 튜브예요. 요게 이제 페이스 폴리시인데요. 요거는 스크럽 하는 제품인데 안에 이제 살구를 갈아, 살구씨 간 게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만져보면 막 이렇게 이렇게 느껴지는데 굉장히 살살, 이렇게 처음에 이거 구입을 하면요, 구입하거나 아니면 샘플 받을 때 이렇게 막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연하게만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돌려주세요. 이렇게 알려주는데 그만큼 진짜 살살해도 싹 없어지면서 다른 제품들보다 정말 산뜻하고 깔끔하게 각질 제거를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서 제가 요것도 살짝 소개해드렸고요. 특별하게 마지막으로 작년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잡지부록. 이 제품은 제가 로라메르시에를 제품은 정말 좋아해요. 갈수록 진짜 정이 떨어지고 있어서 슬픈데, 어쨌든 로라메르시에랑 얼루어랑 같이 이제 합작을 해서 10월달인지 9월달인지 그때 나왔을 거예요. 이게 이제 컬러명이 오마이 얼루어거든요. 여기도 써 있어요. 이게 이제 같이 얼루어 코리아랑 로라메르시에랑 같이 이렇게 만든 그 전해에는 헤라랑 같이 립스틱을 만들어서 되게 히트를 쳤었던. 근데 요번에는 이게 품절되지도 않고 되게 인기가 없었나 봐요. 그래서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 거기 이제 설명에는 코랄 컬러로 나와 있는데요.
코랄 컬러라기엔 너무 핑크예요. 핑크고 또 여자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그런 밀키한 그런 느낌이고, 블루밍 립글라스 맞죠? 로라메르시의 블루밍 립글라스가 되게 히트를 쳤는데 그런 느낌이랑 굉장히 비슷하고요. 펄은 안 들어있는데 진짜 입술에 바르면 되게 예쁜 컬러로 나서 저는 이거 진짜 품절 빨리 될 줄 알고 처음에 10권 샀어요. 친구랑 같이 10권을 샀는데 다음 달이 나올 때까지 계속 남아있더라고요. 의외로 인기가 없어서 이상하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건 데일리예요. 이거는 매일매일 쓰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 이게 본품의 반 용량이거든요. 이거 되게 들고 다니기도 좋고, 요거 진짜 마음에 들었던, 남들은 안 좋아하지만 저는 마음에 들었던 그런 잡지 부럭이고, 시세이도 이거 화이트 루센트 인텐시브 스팟 타겟팅 세럼. 이거 진짜 고가잖아요. 이게 본품의 거의 3분의 1 정도의 용량인데 이거 때문에 막 사람들 오만 곳으로 다 돌아다니고 막 했던 그 제품. 저도 이거 좀 넉넉하게 쟁여놨어요. 근데 요번에 또 이게 플러스가 붙어서 새로 나오거든요. 눈여겨보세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 풀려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얼른 가셔서 빨리 구매를, 아니면 동네 서점을 20일에 꼭, 마리클레르였나? 그럴 거예요. 2월호 거기에. 요거 저는 쓰면서 제가 요거 쓰기 전까지 이걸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요, 안 쓰다가 쓰면요 되게 좋아요. 표시가 확 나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이것보다 좀 안 좋은 걸 쓰잖아요. 그러면 그거 좋았네 하는 느낌을 확실히 줘요. 그리고 제가 지금 그냥 피부가 좋지는 않지만 이 정도가 유지가 되는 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 요거 세 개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되는 건데요. 저 진짜 옛날에 리뷰했던 사진 보고 진짜 피부 보고 경악했거든요. 야, 이렇게 좋아지긴 좋아지는구나. 그게 정말로 진짜 너무 표시가 나요. 좋은 제품은 역시 써봐야 사는 거죠. 저는 이거 이제 다 쓰고 이렇게 본품으로 이제 계속 달아서 쓰려고요. 이제 이거를 먼저 쓸지 이거를 먼저 쓸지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요. 정말 요거는 진짜 막상막하. 근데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이게 더 좋았어요. 이것보다는 이게 더 좋았어요. 그리고 이거랑 이거랑 같이 쓰면 진짜 최고예요. 진짜 최고예요. 정말 진짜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 많이 지루하시진 않으셨을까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막 좋은 제품도 설명해 드리고 싶어서 막 얘기를 했는데 너무 긴 시간 얘기한 것 같아서 그냥 틀어놓고 그냥 끄신 분도 있을 거라고 믿어요. 근데 지금까지 이렇게 들어주신 분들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며 제가 더 열심히 더 예쁜 제품들, 더 좋은 제품들 올해에도 열심히 열심히 많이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다른 영상이라든지 사진을 준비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신 제품들 중에서 리뷰를 보시지 못한 제품, 나 이거 궁금한데 싶으시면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우선순위로 리뷰를 준비하도록 할게요. 2011년도에 정말 제가 너무너무 사랑했던, 퀸크리즈가 너무 사랑했던 제품들 소개해드린 퀸크리즈였습니다. 고맙습니다.